스마트소설 화난 얼굴. 강장로와 박장로는 인천공항을 뜰 때부터 입이 툭 튀어나와 있었다. 팔월 복더위에 베트남과 캄보디아에 가서 선교 현장을 조사하고 보낸 헌금이 잘 쓰여서 교회를 잘 짓고 있는지 보고 오라는 선교회의 임무를 맡았다. 베트남보다 캄보디아에 갈 일이 한심했다. 사십 도를 오르내리는 찜통더위는 생각만 해도 아찔했다. 이번에는 다른 장로들이 갔으면 좋으련만 모두 머리를 흔들어서 두 사람에게 임무가 주어진 셈이다. 두 장로는 어려서부터 한마을에서 자라난 터라 아주 사이가 돈독한 처지다. 해서 이번 여름에는 두 가정이 어울려 남쪽 바다의 사도로 여름 휴가를 떠나기로 했는데 보름간이나 선교지 순례를 떠나게 되었으니 분통이 터질 지경이었다. 두 가정의 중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이 공룡의 발자국으로 유명한 사도로 가자고 보채서 정한 여행지였는데 이래저래 식구들 반발이 대단했다. 한 달 전쯤 연락해 주었다면 여행 일자를 조정했을 터인데 날짜가 박도해서 가라고 하니 어쩔 수 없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나서기는 했지만 속이 부글부글 끓었다. 호치민시의 탄살롤 공항에 내렸는데 선교사가 나오지 않았다. 이것도 두 장로의 마음에 분노를 자아내서 기분 나쁜 표정이 얼굴에 가득했다. 얼굴은 생각의 색깔대로 물들게 마련이라 끔찍할 정도로 무서운 그늘이 두 사람의 몸에 서렸다. 공항 밖으로 나가 훅훅 덤벼드는 뜨거운 바람에 숨이 막혀 투덜대면서 얼씬거리니 몸이 왜소하고 키가 작은 베트남 청년이 팻말을 들고 서 있었다. 박기정, 강정무 장로님. 그 청년이 이끄는 대로 차에 올랐다. 두 장로는 참지를 못하고 노골적으로 분노를 터뜨렸다. 에이, 우리가 왔는데 선교사란 자가 개보듯 하는군. 선교비를 당장 끊어야겠어. 선교사란 자가 똥멍청이 개새끼군. 그러자 베트남 청년이 핸드폰으로 선교사에게 연락을 한다. 지금 장로 두 마리가 왔습니다. 선교사를 도와 일을 하는 베트남 청년은 서툰 한국말을 더듬거리면서 말했다. 야, 이 개새끼야. 우리가 개, 돼지라도 되느냐? 두 마리가 뭐냐? 참다 못한 강장로가 뺨을 실룩거리면서 논두렁의 황소개구리처럼 아글자글 성난 목소리로 불평을 늘어놓는다. 그런 장로의 얼굴을 슬프고 얼뜬 표정으로 물끄러미 쳐다보던 베트남 청년이 다시 전화기에 대고 선교사에게 한마디 한다. 지금 한 마리가 뭐라고 합니다.